궁금한 게 여보는 이렇게 이런 잠옷을 많이 입는 거야?
음. 진짜, 아, 진짜 제일 좋아.
그러니까 촉감은 알겠어. 근데 너무 해지고.
아, 내가 그래서 수미가 하도 그렇게 얘기하길래 한 두 달 정도 이거 안 입었다?
어.
안 입었다가 두 달 만에 딱 입었는데 와, 이 맛이야. 진짜 이런 느낌이었어.
뾰!
태신자를 작정하는 날입니다. 저희는 오월 달에 한번 태신자를 작정하고 전도하는.
아이고 잘한다. <laughs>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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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운하다.
<laughs>
우와.
우리 남주 말끔해졌어요.
이렇게 엄마, 엄마.
남주야, 남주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남주 잘했어요. 이거 좋아? 어, 이거 해줘야겠다. 이걸로 할까?
어.
좋았어. 여기 너무 이쁘다. 천연 성분으로 만들었. 책을 보러 왔어요. 다양한 책을 좀 비교를 해보려고요. 아, 좋아. 아, 그래, 그래. 금요일인데도 연다. 남주랑은 이렇게 처음 와봐. 처음이야. 대박 예뻐. 찍어, 찍어, 찍어. 너무 예쁘다. 음, 아니? 아, 예쁘다. <laughs> 남주. 아, 우리, 우리 주아, 아은이랑 남주랑 셋이 놀아요.
자, 자, 아은 여기 반이.
아, 영상이에요. 누나들이 남주랑 놀아주고 있네요. 아, 아, 우리 주아도 나왔네. 주아 가족이구나. 아, 내가 다섯 가족이다. <laughs> 아, 물 새우 다 먹으면 돼. 안 먹어도 잘 것 같아. 다시 깨겠지.
그러면 이제 갈 때 그냥.
말을 해야지, 여보.
맞아. 내가 말 나와도 되는 건가?
당연하지. 지금은 가족끼리 경복궁 갑니다. 경복궁을 가요.
음.
<laughs>
기분이 좋으신가요?
아, 재밌습니다. 색다른.
자, 아은이 내리자.
좋아. 여기는 광화문 광장이에요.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우리 남주도.
남주도 너무 좋아요.
날씨 엄청 좋아요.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아들. 아이, 아 좋아요.
아, 엄마 너무 좋아요.
아이고 좋아요. 아 예뻐. 아 예뻐요. 남주, 아 아빠랑 둘이 잘 어울리네. 드름을 하다가 자는데 기저귀 갈아줘야 돼. 어떡하지? <laughs> 주야, 남주야, 잠에서 깨면 안 돼. 남주야. <laughs> 엄마랑 아빠랑 예술의 전당 왔어요. 오. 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에요, 여기?
예술의 전당입니다. 예술의 전당.
와.
우리 지금
안녕하세요. 윤동주 보러 왔어요.
뻥이에요.
<laughs>
<laughs> 그냥 구경 왔어요.
비가 와도 윤동주가 하네요. <laughs>
보고 싶지만 우리는 아이가 있기 때문에. 짜자자.
남주 본다, 이거 작품.
아, 우리 남자 잘 보네. 아. 아. 가까이 가봐. 가까이 가볼까? 이거 썸네일 하자, 썸네일.
여기야, 여기 여기 띵동기.
남주 봐봐. 와.
엉덩이로 예.
어. 지금 남주 첫 이유식을 만들고 있어요. 저는 유기농 쌀가루 이렇게 한 포 들어가 있는 거를 사용을 했고요. 요리할 때 계량을 잘 안 하는데 우리 남주 이유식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큐브 만들었고, 이건 냉동시킬 거고, 이거는 내일 먹을 거 미리 소분했어요. 남주야, 이게 남주 밥이라는 거야. 남주 이유식이야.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괜찮아? 남주야, 어때? 괜찮아? 먹을만해? 맛있어? 어때? 이게 쌀 미음이라는 거야. 어, 맛있어. 먹을만해? 자, 더 세게 두들겨도 괜찮다. 음, 우리.